전국적으로 전두환 씨의 잔재 청산에 나서고 있는 가운데 그의 고향 합천에 전씨의 아호를 딴 일해공원의 이름을 바꿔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는 소식 어제 전해드렸습니다. 합천에는 이 밖에도 광주 대구 고속도로와 합천군청 등 곳곳에서 전 씨의 흔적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당시의 영상, 사진과 함께 신동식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천구백팔십사 년 개통된 옛 팔팔 올림픽 고속도로. 지리산 휴게소 전망 좋은 곳에 삼십삼 미터 높이의 준공기념탑이 우뚝 솟아 있습니다. 전두환 씨는 팔팔 올림픽의 성공 개최와 대구와 광주로 상징되는 영호남의 소통을 위해 고속도로 건설을 지시하고 준공식에도 참석합니다.
이곳에서 베풀어진 팔팔 올림픽 고속도로 준 펼치게 될 것이라고 말하면서 전두환 대통령 내외 이곳에 세워진.
보니는 이 길이 우리 모두의 마음을 열고 하나가 되는.
고속도로 준공기념탑 주변에서는 전두환 씨의 흔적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준공탑 앞에 큰 글씨로 새긴 전두환 이름 석자와 준공에 참석한 전두환 씨의 발언을 그대로 옮겨 적은 비문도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한국도로공사는 표지석 철거를 요구한 민원에 준공기념탑은 국유재산으로 도로공사의 업무가 아니라고 회신했습니다.
백두대간이 지나는 그곳에 그 전두환의 아직도 그런 어, 글씨나 이름이 남아있다는 게 저는 너무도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오일팔 사십 년 이 기회를 맞아서 꼭 그거는 철거가 되지, 되지 않을까.
합천군청 앞 정원, 잘 관리된 향나무 아래 천구백팔십 년 구월 오일 전두환 씨가 심은 기념식수 표지석이 놓여 있습니다. 구월 일일 대통령에 취임하고 사 일 뒤 고향에 내려와 심은 나무입니다. 임진왜란 때 목숨을 바친 의병들의 넋을 위로하는 합천군 창의사 사당 현판에도 전두환 이름 세 글자와 낙관이 찍혀 있습니다. 이천일 년 개관한 창의사 건립에는 국비와 도비, 군비, 주민성금 등 육십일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역사 바로 세우기에 나서고 있지만 독재자의 흔적은 우리 주변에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신동식입니다.